안녕하세요. 매일 암송 시간입니다. 오늘은 사도행전 16장 31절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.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. 그런데 구원이라는 것이 천국 백성 되는 것, 지옥 갈 사람이 천국 백성 되는 것, 죄에서 자유를 얻는 것, 그것만을 구원이라고 하지 않습니다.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도 구원이지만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, 모든 고난, 환난, 핍박, 아픔, 그 모든 것들로부터 구원받는 것도 구원입니다. 예수님의 구원은 그 모든 영역의 구원을 말합니다. 그 모든 영역에서 구원하시는 예수님, 우리를 치유하시는, 우리를 가르치시는, 우리를 이끄시는, 우리를 고치시는, 기적을 행하시는 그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을 믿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. 암송하겠습니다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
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. 아멘.